Ready.
안녕하세요. 오늘만 대리의 최희입니다. 국민의 삶을 풍요롭게, 대한민국에서 없어서는 안 될 바로 이곳 한수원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이라는 주제로 이상민 대리의 PT 발표가 있겠습니다.
아낄래까 날 아끼려고 아낄래까 날 아끼려고 굳이 내게 말 안 하고 멀리 떠나갔든가. 아낄래까 날 아끼려고 굳이 내게 말 안 하고 멀리 떠나갔든가. 못 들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들은 사람은 없죠. 저의 크라잉 랩. 제가 이 크라잉 랩의 원조 그리고 최초라는 거. 저 이상민처럼 한수원이 가는 길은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바로 최초라는 수식어가 붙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우리 한수원이 국내 최초로 원전 건설의 첫 삽을 뜨게 됐죠. 그로부터 이 년 후 저는 응애, 응애, 폭풍 눈물을 흘리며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왜? 왜? 우리나라 최초 원자력 발전소가 곧 세상을 환하게 비출 걸 알았으니까요. 이 감동 실화에 눈물 안 흘릴 사람 여기 누가 있죠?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 천사를 찾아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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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를 찾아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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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엉덩이가 피멍이 들도록 날개 잃은 천사를 부르고 있을 때 한수원은 날개가 돋은 천사처럼 우리나라에 전기를 공급합니다. 여러분이 바로 이 무대 위를 밝게 비춰줬기 때문에 저는 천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한수원 thank you. 그리고 여러분들 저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예계 데뷔 이십삼 년 만에 첫 예능인 신인상을 받았습니다. 기적과도 같은 일이죠. 지금도 기적이고요. 그 기적을 등에 업고 만능 엔터테이너로서 빛나는 미래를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한수원, 한수원도 역시 저처럼 종합 에너지 기업이라는 명성에 더욱 박차를 가하기 위해 하고 있는 일이 있죠. 바로 에너지 채용입니다. 원자력, 수력, 풍력, 태양광, 연료전지까지 깨끗하고 효율적이라면 그 어떤 에너지도 다 채용해 왔습니다. 이쯤 되면 한수원 이꼴 이상민 아니겠습니까? <laughs> 소름 끼치게 너무 닮았다는 거. 물론 한수원의 홍보대사가 되고 싶어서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닙니다. 안 해도 됩니다. 근데 방송계 측근들은 늘 얘기합니다. 진짜 이상민이 없는 이, 이 이런 게 생, 상상할 수도 없, 없다. 뭐 이런, 이런 얘기들을 주변에서 하시는데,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수원이 없는 세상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랑스러운 한수원이 아직도 종합에너지 기업임을 모르고 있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하, 안 되죠. 하, 여러분 이대로 가만히 있을 겁니까?
아니요.
가만히 있을 거예요?
아닙니다.
한수원에 가면, 한수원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원자력이 있습니다.
한수원에 가면 한수원에 가면
수력이 있습니다.
태양광이 있죠.
한수원에 가면
풍력도 있고,
한수원에 가면
연료전지 있고,
한수원에 가면
바이오도 있고,
한수원에 가면 한수원에 가면 이상민도 있고, 한수원에 가면 이상민도 있고, 이상민도 있고,
태양광도 있고, 한수원에 가면
원자력도 있고, 한수원에 가면.
정말 한수원을 너무 사랑합니다. 한수원의 모든 걸, everything. I like every day good. I want 한수원. 홍보대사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지금 당장 돈 안 주셔도 됩니다. 내고 해드리겠습니다. 디씨도 해드리겠습니다. 한수원에 가면 한수원에 가면
원자력도 있고,
연료전지 있고,
한수원에 가면 한수원에 가면 이상민도 있고, 한수원에 가면 이상민도 있고, 한수원에 가면 한수원에 가면 이상민도 있고.
바이오도 있고, 바이오도 있고,